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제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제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니면은 살아갈 수 없어서, 주님의 말씀에 확신이 아니면 설 자리가 없어서 오늘 이 새벽도 기필코 주님 전에 올라와 말씀 앞에 있는 주의 백성들, 그저 하나님 때문에 삽니다. 아버지 때문에 일어섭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의 근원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능력의 근원, 아버지의 말씀 앞에 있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도 그저 한 말씀 담기 위하여서 입을 벌리는 주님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능력과 재주, 재주와 이런저런 모양이 있으나 오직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것을 믿기에 오늘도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우리 갈라디아서를 시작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는 작은 로마서, 성경이 크고 작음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여섯 장으로 된 이 갈라디아서를 축소판 로마서라 말할 만큼 그 내용과 핵심은 분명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재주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아버지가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모든 부족함과 죄됨을 씻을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원한 꿈은 아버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앞에 서는 것은 천국에 가서 죽어서 아버지 앞에 선다라고 하는 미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내 마음에 계시고 오늘도 내 삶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시는 지금도 우리는 아버지 앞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아버지 앞에 살아가는 사람은 아버지 앞에 가서 좋은 일, 선한 일, 착한 일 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이 시대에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 갈라디아서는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이 나타내야 될 삶의 열매는 무엇인가를 큰 줄기의 주제를 놓고 주제를 가지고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를 묵상하는 가운데 중복되는, 우리 고린도후서를 바로 마쳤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지라도 중복되는 것은 또 그 말씀이야. 하나님께서 그것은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왜 집중적으로 주시냐면 그 부분이 상처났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공격을 받는 부분이 있다면 그분을 치유하시는 아버지의 은혜로 믿고 그 말씀 받고 오늘 완전히 치유되고 새 힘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처음 이방인의 부르심을 받, 어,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부르심을 받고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서 사, 어, 선지자로, 아니, 어, 선교사로 파송받고 나서 첫 번째 어, 선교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뜨겁고 간절했겠죠. 물불 가리지 아니하고 목숨 걸고 이 사역을 감당했겠죠. 정말 생명 같은 교회 성도들을 말씀 가운데 복음으로 세워놓고 일 차 선교를 마쳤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언제 기록했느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두 가지 학설인데요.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회를 개척하고 예루살렘 공회 참석을 위해서 돌아왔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해서 갈라디아 교회에 중요한 심각한 문제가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로 그 사이에 갈라디아 교회 개척, 그러니까 일 차 선교 마치고 예루살렘 공회 그 사이에 기록을 했다는 설이 있고, 또 하나는 삼 차 선교 때에 그동안에 개척해 놓은 교회들에 대한 그러한 정리를 해가던 가운데 듣게 되어서 삼 차 선교 고린도후서를 기록한 이후에 어, 기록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뭐 어, 언제 기록했던 시기적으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용은 같아요. 그런데 제, 어, 저희가 고린도후서를 어, 묵상한 이후여서 그런지 몰라도 고린도후서에서 우리가 묵상했던 중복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렇게 뜨겁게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고 어, 선교지라고 하는 어, 이방 땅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전혀 생소한 복음을 증거하며 교회를 개척해야 했습니다. 그럴 때는 다른 무엇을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에게 배운 것도 아니요, 뭐 어디에 어, 예수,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또 예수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음이 아니요, 그저 이 사도 바울의 복음에 있어서는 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과의 교제가 전부였고, 그 이후에 어, 이 아라비아 사막에서의 묵상했던 그러한 기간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웠는데 지나간 다음에 유대교인들, 특별히 율법주의자들이 돌아 찾아와서 너희들 할례도 안 받고 뭐, 어, 교회를 세웠다며 성도가 됐다며, 어, 할례도 안 받고 뭐 이 성도가 되었다며라고 하는 율법주의에 입각한 어, 그러한 어, 이 비교를 하면서 사도 바울의 복음의 어, 신뢰성을 어, 무너뜨리는 그러한 혼란이 어, 야기가 되었습니다. 이 <clears throat> 갈라디아 교회 같은 경우, 갈라디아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 땅의 주인이 계속해서 반겼, 어, 바뀌었습니다. 어, 처음에 이곳은 히타이트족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뭐 헬라에, 헬라에 너 짓밟히기도 하고 또 이, 어, 어, 바사에, 파르, 페르시아에 짓밟히기도 하고 또 지금은 로마에 짓밟혀 있는 그러한 상태, 지배자가 바뀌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늘 새로운 그러한 주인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정책에 따랐어야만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지만 사도 바울이 지나간 다음에 유대교의, 그러니까 이 복음의 고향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이 이것이 정설이라고 말하는 율법을 강조하다 보니까 갈라디아 교회는 또 아, 주인이 바뀌었나 보다 적응해 나가고 있죠. 사도 바울의 은혜의 복음을 받고 세워진 교회가 율법 행위 중심의 어, 그러한 또 신앙으로 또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자연스럽게 야기되는 것이 무엇이냐? 그 은혜 복음을 어, 그저 은혜로 성도가 되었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사도 바울, 정말 그가 그리스도의 사도가 맞느냐? 아무도 인정해 준 적이 없는데 뭐 이러한 사도성에 대한 어, 의심성도 또 어, 심어놓게 되었죠. 갈라디아서는 이 두 가지 큰 문제를 인하여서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죠. 고린도 교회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는 어, 이 바울의 세워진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 속에 들어온 율법주의들의 율법주의자들의 그러한 혼란스러움과 중요하게는 바울의 사도성이었죠. 그것에 대하여서 자신의 사도성과 자신의 복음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면서 아예 처음 인사말에 그것을 심어버려, 그것을 선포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자신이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복음을 사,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실제적인 설명을 하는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이 첫 번째 말씀은 무엇이든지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나의 복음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는 것이죠. 내가 어떻게 성도가 되었고 내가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있는가에 대하여서 오늘 사도 바울의 그 첫 번 이 그 어떻게 보면은 그, 그 저는 이 발음이 잘 안 되더라고요. 포효입니까? 표호입니까? 포효. 네, 포효. 호랑이의 울부짖음이죠. 네, 예. 포효와 같은 그러한 어, 이 선포를 통하여서 오늘도 동일한 우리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내려가서 사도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 어, 일 절 말씀 보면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신의 복음과 자신의 사도성에 대하여서 사람 따라다니다가 얻은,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 만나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철저하게 사람 앞에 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서면 변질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성도됨, 우리의 직분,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교회 생활 모든 것이 다 사람을 떠나야 돼요. 사람 앞에 서면은 반드시 변질되고 반드시 오염됩니다. 철저하게 아예 오늘부터 이전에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상대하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가 동일해야 돼요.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면은 그럼 어디에서 난 겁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에게서부터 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에게서부터. 그러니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러한 고백, 이거 못하면은 껍데기예요. 이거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끔 보면 물론 표현의 차이겠지만은 기도할 때나 뭐 이렇게 어, 기도할 때 특별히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뭐 맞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나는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신적인 존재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게 나는 감사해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부르라고 했는데 못 불러요. 부르지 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부르지 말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더욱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느껴질 때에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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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나를 좀 봐주세요. 아버지, 나를 좀 잡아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 아무나 못 부릅니다. 아무나 못 불러요. 믿음이 아니면 못 부릅니다.
뭐 믿음이 없어도 외울 수는 있지만은 낯간지러워서 몇 번 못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은혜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직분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는 것조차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뿐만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에요. 구약부터 신약까지 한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았던 그러한 그 우리 신앙의 선조들을 한번 보세요. 내가 하겠습니다. 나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람이 뽑아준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야, 네가 이것 좀 만들어봐라. 노아의 방주도 원했던 것이 아니야. 그 사람이 실력 있던 것도 아니고 어부도 아니고 배에 대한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네가 지어라. 새로운 민족의 시작이 되어야 되겠다. 예, 짓습니다. 사람들이 조롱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짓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이것은 하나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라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 열거할 수도 없는 내용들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구약과 신약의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종되었는데 우리는 왜 아닙니까? 우리의 우리 됨이 우리가 되어서 우리가 하고 싶어서 되는 겁니까? 한번 믿어볼까 해서 믿어졌습니까? 한번 가볼까 해서 교회에 왔습니까? 아니요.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놓을 수 없는 이 믿음으로 흔들릴 때마다, 떠났지만은 흔들릴 때마다 아, 내 자리를 가야지 하고 부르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인 것을 이 아침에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에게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 앞에 우리가 인정받을 필요가 없어요. 사람 앞에 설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사도 바울의 복음의 뿌리가 어디냐? 그렇게 생명 걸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 뿌리가 어디 있느냐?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은혜와 평강이, 어, 우리 함께 볼까요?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은혜와 평강, 어떤 은혜며 어떤 평강일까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으시고 용서하신 십자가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 아니면은 우리는 말할 것이 없습니다.
은혜의 첫 번째고 마지막이고 그것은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복음에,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직분의 뿌리 어디입니까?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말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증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습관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연약함을 끌어안고 나아갑니다. 십자가 보혈로 나를 씻어 주옵소서에 대한 이 믿음이 확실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와 평강이라고 했는데 이 평강은 어디에서 시작됐습니까? 십자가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십자가에서 휘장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아버지 앞에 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그것이 평강이에요. 세상에서 마음의 평안 영원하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평안할까요? 성공의 자리에 올라가면 만족할까요? 원하는 대로 벌면 만족하겠습니까? 그러한 것에는 평강이 평안이 없습니다. 불안합니다. 지키려면은 올라갈 때보다 더, 더 힘써야 되고 더 어렵고 더 눈물 흘리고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은 우리에게 잠을 주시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고 죽을 것 같은 그 밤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도다. 이 다윗에게 이 사울이 쫓아오는 그 수많은 군인들의 말발굽 소리 안에서도 잠을 잘 수 있는 이 담력 어디에서 옵니까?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강이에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평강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선포되어지고 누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 이것은 사도성도 그렇고 사도 바울의 전하는 복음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의 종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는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 우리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 영광이 그에게 누굽니까? 바로 그 앞절, 그 사 절 끝부분에 있는데요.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음의 종점이에요. 복음의 종점, 이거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꽉 잡혀 있으면 우리 신앙은 흔들리지 않아요. 복음은 뭡니까? 버림받았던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그거죠? 그리고 이 땅이 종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내가 가야 될 마지막 곳이라는 것이 우리의 복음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의 종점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요, 하나님 앞에 설 것이 복음의 종점이라면은 우리 성도들은 왜 그렇게 이 땅에 미련이 많습니까? 이 땅의 성공에 웃으며 실패에 좌절합니까? 이 땅의 건강에 자랑하며 이 땅의 질병에 눈물을 흘립니까? 우리 땅에서 우리의 종점이, 이 땅이 우리의 종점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그 자리가 우리의 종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기서 분명히 말하잖아요. 영광이 그에게 얼마 동안? 세세무궁토록, 세세무궁토록. 잠깐 내게 그렇게 간절했던 기도 응답했던 이 순간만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또 실패하고 좌절하면 왜 그러십니까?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우리 복음의 종점은 우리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치 아니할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변치 아니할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이게 우리 복음의 종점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나 채우겠다고 믿는 것 아닙니다. 인생의 성공을 위하여서 쫓아다니는 것 아닙니다. 점집 찾아가듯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 받는 거 아닙니다. 믿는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성공과 실패의 산골짜기와 산등성이를 오를 수는 있으나 우리의 초점은, 종점은 놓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세세무궁토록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믿음의 회복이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회복되어지고 선포되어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복음이라 저는 제목을 붙였지만 바울의 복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 나의 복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귀한 시간, 이 귀한 말씀, 귀한 하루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위하여서 오늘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따르겠나이다. 이 변치 아니하는 믿음으로 일어나서 이 하루를 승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의 복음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복음이 되어서 자랑하고 증거하고 선포하고 전도하며 선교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의 삶이